여러분 안녕하세요. 세상 속의 하나님의 말씀 김범석입니다. 아, 오늘은 여러분들과 첫 시간으로 어, 성경의 고린도 후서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어, 세상 속에는 어, 진짜 믿음의 사람이 있고 가짜 믿음에 있는 사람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우리가 진짜인지 가짜인지를 어떻게 구분할까? 제가 몇 년 전에 뉴질랜드 코스타에 집회를 간 적이 있습니다. 강사로서. 그래서 집회를 하고 있는데 열심히 집회했어요. 그런데 그때 어느 순간에 카톡이 온 거예요. 집에서. 어, 외국에 나가 있는데 집에서 카톡이 오면 좀 불안한 마음이 좀 있어요. 어, 그래서 카톡을 확인해 보니까 우리 아내의 메시지예요. 어, 여보 여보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이러는 거예요. 뭐가? 뭐, 뭔, 뭔 일 있어? 라고 물어보니까 여보 사실은 사실은 그래서 아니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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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얘기해봐 왜 그래 뭐 무슨 일 있어? 라고 하니까 우리 아내가 여보 사실은 나 임신했어 라는 얘기를 들려준 거예요. 깜짝 놀랐어요. 어, 순간에 여러 가지 마음의 생각들이 교차가 되는 거예요. 어, 수만 가지 생각이 있어요. 제가 어, 나이가 좀 있어요. 올해 좀 나이가 있는데 어, 그때도 마흔 중반이었는데 야 마흔 중반에 늦둥이를 낳는단 말이야? 그러니까 야 이러면 굉장히 사람들 놀림을 받지 않을까 등등 여러 가지 생각들이 싹 지나가요. 특히 우리 아내가 몸이 약했기 때문에 아내가 걱정이 됐고 그래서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는데 그때 그 순간에 굉장히 잘해야 됩니다. 어, 오늘 이 방송을 듣는 남자분들은 이때 좀 정말 유념하셔야 될 거 있어요. 어, 그렇게 이 사모님들이 어, 임신했어요 라고 하면 이유 불문하고 어, 뭐 내가 생각한 모든 걸 불문하고 무조건 칭찬해야 된다는 거예요. 막 슈퍼 울트라 캡션 잘했다, 뭐 축하한다, 너무 아름답다, 세상은 뭐 하나님 너무 감사합니다라는 거를 그냥 좀 굉장히 오버액션을 해가면서 이렇게 풀어줘야 돼요. 어, 저는 그걸 미리 배웠거든요. 그래서 저도 그냥 제 마음엔 복잡 심란한 여러 가지를 다 없애버리고 무조건 아내한테 여보 너무너무 감사해, 너무 고마워, 어 할렐루야, 너무너무 기뻐 라고 문자를 보냈어요. 그러니까 우리 아내가 고마워라고 말하면서 아 뒤에 조금 있다가 사진 하나를 딱 보내주는 거예요. 그 사진을 보니까 초음파 사진이에요. 검은 그 반달 모양의 작은 점 같은 게 하나 딱 꽂혀 있는 거, 그걸 보내주는 거예요. 아, 그걸 보니까 진짜 실감이 나더라고요. 아, 이제 우리가 내가 둘째 가졌구나, 늦둥이를 가졌구나. 그래서 이제 아, 하나님께 기도해야겠다. 그래서 그 초음파 사진을 손으로 얹고 하나님 어, 귀한 자녀 주셨음에 감사합니다. 어, 귀하게 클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라고 열심히 기도를 했어요. 근데 조금 기도하는 중에 또 아내가 카톡을 다시 보낸 거예요. 카톡해서 이렇게 찾아보니까 아내가 크크크라고 보냈어요.
뭔가 좀 이상하잖아요. 어, 그래서 제가 답변으로 왜? 무슨 일인데 왜 웃어? 이러니까 어, 사실은 여보 그거 내가 임신한 게 아니라 지영 사모님이 기도해달라고 임신했는데 기도해달라고 보낸 거예요 라고 크크크 하고 보낸 거예요. 아, 순간에 내가 너무 당황을 했어요. 어, 너무 황당한 거잖아요. 남편은 저희 코스타 가가지고 영적 전쟁을 하고 있는데 아내라는 이 사모라는 여자는 그냥 기도 장난이나 치고 막 영적 전쟁을 하고 있는데 막 장난치고 하는 게 너무 막 이상한 거예요. 화도 나고. 아, 그리고 왜 장난치려면 자기 거에 보내야지 왜 남이 사모님 자궁에 보내가지고 거기 붙잡고 기도하게 만드냐고요. 그래서 아니 이 여자가 정말 내 쫓아가면 주, 막 혼내야지라는 마음에 막 욱욱욱 막 일어난 거예요. 자, 그래도 이제 아는 사모님이고 제가 너무 사랑하는 사모님이었기 때문에 손을 붙잡고 이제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하느님, 어, 귀한 자녀 잘 자랄 수 있게 주여 은혜를 내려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제 그 사진을 가만히 보고 있는데 너무 신기한 거예요. 어떻게 저 점 같은, 저 작은 점 같은 게 하나가 착상이 됐다고 사람이 완전히 변할까? 저희 아내는요, 저희 지은이, 제 딸 지은이가 있는데, 어, 지은이 임신하고 거의 십 개월 동안 입덧을 했어요. 굉장히 입덧 심하게 한 케이스인데, 어떻게 저 점 하나 붙었다고 사람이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바뀔까? 우리 아내는 먹고 싶은 게 그닥 많지가 않은 자매였는데, 어, 임신하고 난 뒤 막 오렌지를 먹고 싶다, 족발이 먹고 싶다, 떡볶이가 먹고 싶다, 계속 이런 것을 요구하는 거예요. 먹고 싶은 게 많아졌어요. 어, 그래서 너무 많이 시키기 때문에 어느 날은 힘들어가지고 여보 내일 먹으면 안 될까? 라고 하면 우리 아내는 뭐라고 해요? 여자들이 아이가 먹고 싶다라고 얘기하잖아요. 그 아이가 먹고 싶다. 그 말 들으면 또 참을 수 있나? 가서 사다 줘야지. 사다 주면 또 우리 아내가 잘 먹어? 아니에요. 조금만 먹고 나면 비위가 약하다고 갑자기 욱거리는 거예요. 무슨 냄새가 난다 욱거리고, 뭐 떡볶이에서 무슨 밀 향이 난다 욱거리고, 뭐 돼지족발에서 냄새 난다고 못 먹고, 그리고 계속 토하는 거예요. 토하고 토하고, 그걸 보면 또 저도 비위가 같이 토하고, 그러면서 또 우리 아내는 뭐 같이 사랑하면은 뭐 입덧을 같이 한다는 아니에요. 좀 비위가 약해서 토하는 거예요. 십 개월 내내 그렇게 고생을 했거든요. 또 감정 기복도 굉장히 심해져요. 그래가지고 예전 같으면 굉장히 순종적이고 너무 아름답고 착한 우리 아내가 어, 무슨 갑자기 조그만 일에 대해도 화를 버럭버럭 내는 거예요. 임신할 때는. 뭐 예민해져요. 또 자주 울어요. 어떻게 멀쩡했던 자매님이 요 작은 그 정말 콩알 같은 그 점 하나가 착상됐다고 사람이 완전히 변하잖아요. 그걸 보면 우리가 성령을 진짜로 받으면 성령이요 크고 작고 상관이 없잖아요. 성령은 성령 영이니까. 근데 사람이 그 조그만 점 하나가 붙어도 사람이 변했는데 우리가 성령을 받으면 진짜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새로운 피조물로 바뀌어야 되는 거 아닌가.
여러분, 성령이 받으면 우리 안에 성령을 받았는지 어떻게 알 수 있어요? 거룩한 입덧이 나온다는 거예요. 우리 아내가 그렇게 했듯이 지나가다가 예전에는 괜찮았어요. 예전에는 음란한 것을 봐도 괜찮았고 불의를 봐도 괜찮았고 죄를 봐도 괜찮았지만 성령을 받으면 그런 것들이 거룩한 입덧을 통하여 거절된다는 거예요. 음란한 모습을 동영상을 봤던, 봤던 사람들도 내가 성령을 받으면 그 음란한 동영상을 보면 거룩한 입덧을 룩거리고 치워진다는 거죠. 왜 담배 피던 사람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담배 끊었더니 이제 담배 냄새만 맡아도 역겨워지더라. 그런 것처럼 성령을 받으면 내가 옛날에 미워하고 시기하고 다툼하고 질투 속에 있던 그 모든 것들이 이젠 그렇게 안 되는 거예요. 그러한 삶을 사는 것이 불편해지는 거죠. 내가 관계로 인해 너무나 힘들었던 사람도 용서가 되는 거예요. 성령을 받으면 보여진다는 거죠. 어떻게? 타자에 의해서, 다른 사람에 의해서 내 자신의 변화된 모습이 직접 나타나는 거예요. 그것이 새로운 피조물로 되는 모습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무슨 말씀을 할까 고민하다가 우리 거룩한 입덧에 도전해 봤으면 좋겠어요. 성령이 내 안에 내재함으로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도 거룩한 입덧을 할 수 있는, 죄에 대해서 민감해지고 죄를 벗어날 수 있는 그러한 삶을 오늘 하루 도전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다른 여러 가지 찾지 말고 먼저 주위에 있는 동료들과 좀 안 좋은 관계가 있다면 그거부터 회복해 나가며 지나가다 화가 나고 짜증나는 부분도 다 내려놓고 정말 거룩한 어, 입덧이 나오는 것처럼 새로운 피조물로서 그렇게 오늘 하루 최선을 다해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첫 시간 우리 진짜와 가짜, 진짜 사람은 뭐라고요? 성령의 내재함을 받아 새로운 피조물로서 사는 사람, 그게 진짜 믿음의 사람입니다. 거기에 도전하는 사람 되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